안녕하세요. 충남스포츠과학센터입니다. 이번 테이핑은 어깨 회전근개의 테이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깨 회전 운동을 담당하는 회전근개에 무리가 간 경우 사용할 수 있는 테이핑으로 주로 배드민턴이나 수영 또는 던지는 운동을 하는 선수들에게 많이 사용됩니다. 테이프의 길이는 육십 센티미터 한 장, 십오 센티미터 네 장 기준으로 대상자에 따라 길이를 조절해주세요. 테이프의 양 끝은 잘 떨어지지 않도록 둥글게 잘라 준비하세요. 테이프의 양 끝은 그대로 부착하시고 중간은 칠십 퍼센트 정도 늘려 부착합니다. 대상자는 등을 곧게 편 후 팔을 살짝 벌려 준비합니다. 삼각근 아래에서 승모근 아래까지 수직으로 테이핑합니다. 두 번째 테이핑은 삼각근 후면에서 시작해 쇄골 방향으로 테이핑합니다. 삼각근 앞면에서 시작해 어깨 후면으로 테이핑합니다. 삼각근 아래에 테이프의 중앙을 맞춘 후 아래로 감아 한쪽은 쇄골 방향으로 부착합니다. 다른 한쪽도 아래로 감아 어깨 뒤로 테이핑합니다. 마지막으로 테이프의 중앙을 어깨 중앙에 맞춘 후 앞뒤로 테이핑합니다. 지금까지 어깨 회전근개 테이핑이었습니다.